안녕하세요. 리빙인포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직접 웹사이트를 클릭하고 검색할 필요조차 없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나 대신 웹을 돌아다니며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고 업무를 처리해주는 세상. 바로 오픈 에이전틱 웹 시대입니다. 이 선언, 그냥 기술 하나의 발전이 아닙니다. 인터넷 자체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전 세계 개발자 앞에서 선언한 이 충격적인 변화에 대해 사실 중심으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오픈 에이전틱 웹이란? 먼저 오픈 에이전틱 웹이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해 이제 웹은 사람만의 공간이 아닙니다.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사람처럼 웹을 읽고 결정하고 행동하는 시대가 열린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회사 출장 항공권을 예산에 맞춰 예약해줘라고 말하면 에이아이가 항공사 웹사이트를 돌아다니며 가격을 비교하고 승인 절차까지 진행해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결과만 받아보는 구조죠. 이러한 구조를 가능하게 하기 위해 마이크로소프트는 Model Context Protocol라는 새로운 기술 표준을 공개했습니다. 또한 NLWeb 프로젝트를 통해 웹사이트 운영자들이 자신들의 웹을 에이아이와 연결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선언, 공식 발표 맞나요? 맞습니다. 이 내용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 일 빌드 이천이십오라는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개발자 행사에서 발표됐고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홈페이지에 그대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국내 주요 언론사인 한국경제, 전자신문, 디지털투데이 등도 모두 해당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삼. 에이아이는 어디까지 해줄 수 있나? 기존에는 에이아이가 질문에 답해주거나 단순 작업을 수행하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GitHub Copilot에 적용된 비동기화 에이전트 기능은 개발자가 코딩 요청을 하면 그 사이 다른 작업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에이아이가 알아서 코드를 작성하고 완료되면 알려주는 거죠. 또한 마이크로소프트는 Azure 에이아이 Foundry와 Windows 에이아이 Foundry를 통해 에이아이 개발 환경을 한층 더 개방하고 확대했습니다. 개발자 누구나 다양한 모델을 활용해 실험하고 서비스에 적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사. 보안은 괜찮을까? 보안과 관련된 우려도 많았겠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Entra Agent 아이디라는 시스템도 함께 발표했습니다. 이건 쉽게 말하면 에이아이 에이전트용 주민등록번호 같은 역할을 하는 보안 아이디입니다. 모든 에이아이 에이전트에 고유 아이디가 자동 부여되어 누가 어떤 작업을 했는지 추적 가능하고 무분별한 생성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 이제 우리는 어떤 시대에 들어서는가? 이제 인터넷은 사람만의 것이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사람처럼 판단하고 사람보다 더 빠르게 실행하는 구조가 이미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흐름을 기술 찬양으로만 받아들여선 안 됩니다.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의사결정을 할 때 그 책임은 누가 질 것인가? 개인정보는 정말 안전한가?
에이아이가 잘못된 정보를 판단하면 누가 고칠 수 있을까? 이런 문제에 대해 사회적, 제도적 대비가 함께 가야 합니다. 오픈 에이전틱 웹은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인터넷 생태계 전체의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에이아이가 우리를 대신해 웹을 돌아다니고 결정을 내리고 일까지 해주는 시대. 기회도 크지만 그만큼 고민도 커지는 시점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어떤 기술을 받아들이고 무엇을 경계하며 어떤 사회적 기준을 세워야 할지 함께 생각해봐야 할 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